사월 십삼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하신 것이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섬기게 하심이라는 그 목적을 우리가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를 홀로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는 동역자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음을 날마다 감사하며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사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출애굽기 사 장 십팔 절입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이드로에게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형제들에게로 돌아가서 그들이 아직 살아있는지 알아보려 하오니 나로 가게 하소서. 이드로가 모세에게 평안히 가라 하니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돌아가서 그들을 건져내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자 내가 누구간데 그들에게 갑니까? 라고 질문하죠. 하나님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모세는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비로소 의미 있는 존재가 됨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러자 모세는 다시금 하나님께 질문하죠. 당신은 누굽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나는 절대 기준이다. 나와 관계할 때만 사람들은 자신들의 정체성을 알 수 있다 라고 말씀합니다. 모세가 사십 세 됐을 때는 자신의 힘과 능력을 의지해서 백성들을 구원하려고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부당하는 아픔을 경험하게 되죠. 이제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양을 쳤습니다. 그는 이제 자신이 얼마나 무력하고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깨닫습니다. 바로 이 시간이 하나님께서 모세 안에 있는 모든 힘을 빼시고 이제 그의 힘을 통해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데 사용하시기 위한, 즉 모세를 온유하게 만드시기 위해서 기다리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과 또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런 기적과 이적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합니다. 그리고 집에 와서 그의 장인 이드로에게 내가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라고 말하자 이드로의 평안히 가라 라는 말을 듣지요. 그리고 이제 모세는 이드로의 그 허락을 받고 나서 그의 아내 십보라와 아들들이라고 하는데, 여기 미디안 광야에서 낳았던 십보라를 통해서 낳았던 아들들이죠. 게르솜과 엘리에셀입니다. 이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이제 애굽으로 돌아가는 길에 섰습니다. 그리고 그의 손에는 하나님의 지팡이가 손에 있었습니다. 모세가 양을 치는 지팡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적과 이적이 이루어질 그 하나님의 지팡이가 모세의 손에 들려진 겁니다. 이제 모세는요, 더 이상 자신의 능력이나 자신의 지혜가 아니라 또한 자신의 무능력함이나 자신의 어리석음이 아니라 자기와 상관없이 전능하시고 모든 곳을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이 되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을 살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으로 돌아가거든 내가 네 손에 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 그러면 그러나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그가 백성을 보내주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지금까지 보여준 이적을 다 바로 앞에서 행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렇게 행할 것입니다. 그리고 행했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나타내시는 모든 이적과 모든 기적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바로는요, 마음이 완악하게 돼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주지 않는다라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다 순종한다고 모든 일이 수월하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고 해서 모든 고통이 없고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에는 문제가 일어나고 고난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고난은, 이 문제는 하나님의 특별하신 섭리 가운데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는 것을 계속 거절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 이 모세에게 바로에게 할 말씀을 알려줍니다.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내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내가 내 아들 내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요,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통해서 바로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주게끔 계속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바로의 마음이 완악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마다 하나님은 그분의 놀라운 전능하심을 지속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것과 함께 하나님은 지속적으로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존재들인지 그들의 정체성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이고 하나님의 장자임을 계속적으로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계속 이적을 행하시고 계시고요. 바로는 그것을 보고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불순종합니다. 그것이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이루어날 때, 이루어질 때마다 하나님은 선포하고 계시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이스라엘은 바로 내 아들들이다. 내 장자라고 지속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안에서 어떠한 존재인지를 확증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단지 이들을 구원해내시는 목적은 그들에게 잘 먹고 잘 살라는 것이 아니라 무엇 때문이라고 말씀합니까? 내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라고 말씀하죠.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 려는 목적은요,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는 것이 목적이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건져내셨습니다. 그런데 그 목적이 있으세요. 그 목적은 바로 만왕의 왕이 되시고 온 세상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려는 목적이 계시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적으로 거절합니다. 그래서 어느 때야 비로소 이 바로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냐면 하나님께서 바로의 아들 그 장자를 죽이실 때까지 바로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부터는요, 갑자기 이야기 전개가 다른 이야기가 갑자기 전개됩니다. 이제 모세가 애굽으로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숙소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서 그를 죽이려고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댔다라고 이야기하죠. 아들의 포피를 벤 것은 바로 할례를 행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남편이로다 라고 십보라가 고백할 때 여호와께서 비로소 모세를 놓아주시고 그때 십보라가 피남편이라 하면 할례 때문이라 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무슨 이유인지 몰라도 모세의 아들은요, 아마 게르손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이 게르솜은요, 할례를 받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모세에게 급박한 상황과 환경을 허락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게르솜에게 할례를 행하도록 상황을 만들어 가신 겁니다. 그래서 이 게르솜이 할례를 행하게 돼요. 왜 이런 일을 하셨을까 생각을 해보면 이 부분은 어려운 해석의 부분이기도 한데 아마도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갖은 학대와 노동으로 힘겨워하고 부르짖고 있는, 신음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모세를 사용하는데요. 먼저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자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모세의 가정이 먼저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가정이 되길 원하셨던 거예요. 그래야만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권위로 이스라엘 백성을 담대하게 애굽에서 구원해내는 그 일에 사용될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도 하나님의 일하심에, 하나님의 사역에 사용되기 전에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삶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집을 청소할 때도요, 걸레로 집안을 막 닦잖아요. 그런데 걸레가 지저분해진 상태로 걸, 집안을 청소하는 사람은 없어요. 먼저 걸레로 집안을 청소하기 전에 먼저 반드시 하는 일은요, 걸레를 물에 빠는 일이에요. 깨끗하게 빠는 일이에요. 그리고 나서 우리는 그 걸레를 가지고 집안을 청소하게 되죠. 무슨 의미입니까? 먼저 하나님께 사용되어지는 자들이 거룩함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자세가 되어야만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역이 거룩함과 온전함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을 보면은요, 여호와께서는 이제 아론에게 말씀하십니다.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가 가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서 그에게 입맞추며 기뻐합니다. 모세가 아론을 만나자 자기에게 분부한 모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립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아론과 함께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모으게 되죠. 그리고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루신 모든 말씀을 이 장로들에게 전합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 앞에서 이적을 행하게 되지요. 그러자 백성들이 그 모든 것을 믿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때가, 구원의 때가 무르익은 것입니다.
모세가 자신의 힘을 의지하지 않았을 때, 자신의 무능력함에 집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이제 백성이 그의 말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전해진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하는 이야기를 듣자 머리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는 그런 백성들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누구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딸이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 하나님을 섬기게 하려는 것. 오늘 하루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생각하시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삶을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